안녕하세요 떡마링 여러분, 마리아예요. 오늘은 떡 시리즈 동지의 팥시루떡 준비했어요. 이번 동지는 팥죽을 먹으면 안 되는 애동지예요. 특히나 어린아이들은 팥죽을 먹으면 별로 안 좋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팥시루 그리고 또 팥밥 그렇게 먹으면 좋답니다. 여러 가지 찰팥시루 그리고 호박꼬지 넣은 팥시루, 와, 여기는 군산의 숙맥이 떡이에요. 밑에는 또 팥시루 떡인데요. 무가 조금 들어간 것 같아요. 귤 그리고 양념장, 꿀 곁들여서 먹어볼게요. 가장 기본인 찰 팥시루예요. 간간해서 맛있는데요. 호박꼬지가 듬뿍 들어갔죠? 설탕 넣은 단맛이 아닌 호박꼬지에서 나오는 단맛이 아주 맛있네요.
와, 통팥이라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군산의 숙맥이떡 먹어볼게요. 제주 오메기떡이랑 모양도 비슷하고 맛도 비슷한데요. 들어간 재료가 좀 달라요. 오메기떡은 차조가 들어간 건데 이거는 보리, 찹쌀, 맵쌀 여러 가지 잡곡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런지 더 담백한 것 같네요. 근데 팥앙금이 좀 달아서 조화가 또 잘 된 것 같네요.
이 호박꼬치 듬뿍 들어간 찰떡이 오늘 정말 맛있는데요.
동지맞이 팥시루떡 먹어봤는데요. 간도 적절하고 너무 맛있었어요. 여러분들도 올해 애동지에는 팥시루떡이나 팥밥 꼭 드셔서 좋은 다음에 맞이하시길 바래요. 안녕.